좋아요. 그리고 시선 오른쪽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셨죠?
네. 저희 둘이요.
네.
예, 처음 MC를 같이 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 워낙에 찬원 씨와는 프로그램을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예.
처음이죠.
그쵸. 이미 호흡은 있는데, 예.
그렇죠. 처음에 아까 우리 뭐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처음에 섭외가 왔을 때 뭔가 그 정확한 어떤 툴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단 한 명 김준호 씨만이 정해져 있을 그 시기에 이제 배우분들과 함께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전화상으로 계속 회의와 회의를 거듭하다가
<laughs> 네.
맞아요.
제가 이제 그 결정을 내리고 나서 2MC인데 한 명을 이제 이찬원 씨에 대한 이야기를, 예, 그래서 제가 바로 이찬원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런 프로그램이 기획이 있는데 찬원은 어떻게 생각했는데 찬원이가 그냥 바로 나는 형이랑 하면 저는 그냥 무조건 하겠어요.
생각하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가 나왔고, 사실 찬원 씨와는 저희가 MC를 보면서도 이 친구와는 그 어떤 MC의 코멘트는 서로 나오지 않고요. 그냥 워낙 그 서로 프로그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저희도 이 12분과 그 함께 뭔가 경연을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쵸. 이미.
노래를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왜냐면 저희도 무대에서 노래로서 어떤 그 대결을 해봤던 사람인지라 MC는 그냥 살짝 이름만 갖다 붙인 느낌이고 저희도 뭔가 함께 늘
그쵸. 유경험자죠.
맞아요.
경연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수많은 경연 프로그램을 봤지만 그리고 해왔지만 잘생긴 트롯은 확실히 다르다.
네.
예, 뭔가 관전 포인트가 너무 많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점점 <laughs> 이 12분의 배우들이 점점 트롯 가수로 변해가는 과정을
실력이 늘어가는 게.
아니 심지어 지금 의상을 보세요.
실력, 네.
지금 이태리 씨 같은 경우에는 거의 태진아 선배님이에요.
예.
지금 의상이.
<laughs> 지금 태진아 씨가 의상을 찾고 있을 것 같아요. 어디 갔는지.
네.
예.
그리고 뭐 의상, 마이크 잡는 방법, 뭐 무대 에티켓이 점점 회를 거듭할수록 아, 트롯에 점점 맞춰져 가는구나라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뿐만 아니라 시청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흡족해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